이번 사건은 스미다 아이코 씨의 일본 콘서트를 앞두고 벌어진 대혼란의 중심에서 터졌습니다. 도쿄돔에서 열린 공연은 평소와 다름없이 시작될 예정이었으나 무대 뒤편 입구에서 한 젊은 여성이 갑작스레 등장해 모두의 시선을 강탈했습니다. 그녀는 경비원들에게 무릎을 꿇고 간절히 애원하며 어떤 물건을 아이코 씨에게 전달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경비원들의 제지로 인해 결국 무대에 오를 수 없었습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팬들과 언론은 충격과 의문 속에 휩싸였습니다. 그녀가 품에 꼭 쥐고 있던 작은 상자의 정체는 더욱 미스터리했습니다. 이 물건이 단순한 선물이 아닌 스미다 아이코 씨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닌 물건일 가능성이 팬들 사이에서 제기되며 다양한 소문이 퍼져나갔습니다. 그녀가 과거 아이코 씨와 교류가 있던 인물인지, 오랫동안 그를 존경해온 팬일지도 모른다는 여러 추측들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그 여성의 극적인 행동은 공연을 기다리던 팬들 사이에 불안감을 조성했고, 일부 팬들은 그녀의 행동에 대해 분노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무릎을 꿇고 애원했던 그녀의 간절함을 이해한다는 의견도 있어 팬들 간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스미다 아이코 씨의 소속사는 곧바로 이 사건에 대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소속사는 아티스트와 팬들의 안전이 최우선이었다며 당시의 결정이 그에 따른 것임을 강조했으나 팬들은 여전히 불만을 표출하며 아이코 씨가 팬들과의 소통을 더 신중히 해야 했다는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사건 이후 팬들은 스미다 아이코 씨가 진정성 있는 소통과 해명을 통해 이번 논란을 슬기롭게 해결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건의 중심에 있었던 여성을 단독 인터뷰한 기자에 따르면 그녀는 물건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지만 아이코 씨에게 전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었다고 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 사이에서 궁금증은 더욱 증폭되었고 사건의 진실에 대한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스미다 아이코 씨의 이미지를 타격할 수 있다는 우려를 나타내며 그녀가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을 이어가길 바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스미다 아이코 씨가 이번 일을 무마하려 한다면 실망감이 더 커질 것 이라는 불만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녀의 과거 발언들이 다시 재조명되며 팬들 사이의 논란은 더욱 가열되고 있습니다. 팬들에게 팬들은 나의 전부라고 말해오던 그녀가 최근 팬 서비스는 의무가 아니다라는 발언을 하며 충격을 준 적이 있었고, 이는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와 같은 팬들과의 소통 문제는 아티스트의 진정성에 대한 깊은 반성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스타가 자신의 진정성을 보여줄 때 비로소 그를 응원하게 되며, 이는 이번 사건에서 다시금 상기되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아이코 씨가 앞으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얼마나 진심을 다해 소통하려 할지에 대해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아티스트가 팬들의 사랑에 대해 진심으로 소통할 때 비로소 대중의 신뢰를 얻을 수 있으며, 스미다 아이코 씨 역시 팬들의 요구에 진지하게 귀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음을 인식할 시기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스미다 아이코 씨가 출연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진 MBN 현역 가왕 남자 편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미 소셜미디어를 통해 참가자 명단이 유출되면서 그녀의 이름이 포함된 사실이 전해지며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일본과의 한일 가왕전 대결로 진행될 이번 프로그램은 그만큼 문화적 교류와 경쟁을 뜻깊게 담고 있습니다. 팬들은 스미다 아이코 씨의 무대에서 그녀가 어떤 새로운 시도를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에 한껏 부풀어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독창적인 음악적 접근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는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한층 더 돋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과 한국의 팬들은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특별한 메시지를 전달해 주길 바라고 있으며, 트로트 음악이 국경을 넘어 전 세계에 울려 퍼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소속사 역시 이번 무대가 아이코 씨에게도 트로트 장르 자체에도 큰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강조하며, 그녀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에게 트로트 장르의 매력을 새롭게 각인시킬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전통 트로트 팬들까지 아우르는 무대 구성으로 연령층의 취향을 충족시키려는 노력이 돋보입니다. 이로 인해 트로트 장르가 세대와 문화를 초월한 소통의 도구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번 무대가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부흥을 이끌어내겠다는 포부를 내비쳤습니다. 프로그램을 통해 아이코 씨는 자신의 음악적 깊이와 스토리를 팬들에게 직접 전하고 그녀만의 감성과 스타일을 무대 위에서 자유롭게 표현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시도는 팬들에게는 또 하나의 소중한 경험이 될 것이며, 그녀의 진심 어린 무대가 팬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라는 예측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아이코 씨가 일본과 한국을 넘나들며 활동할 수 있는 발판이 될 뿐 아니라 양국 팬들이 그녀의 무대를 통해 감동을 나눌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녀가 이번 무대를 통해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할지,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이 어떠한 감동을 선사할지에 대한 기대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 프로그램을 계기로 스미다 아이코 씨가 앞으로 더욱 활발하게 활동하고 팬들과의 교류를 더욱 확대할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그녀의 재능과 열정이 가득 담긴 무대를 가까이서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코 씨는 이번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진심과 소통의 의미를 강조할 계획이라고 전해졌습니다. 트로트 음악의 깊이와 매력을 다시 한번 재조명하며 팬들과 특별한 교감을 나누는 이 무대가 그녀에게도 팬들에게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녀가 이번 무대에서 전할 메시지에 귀 기울이며 앞으로도 그녀의 무대가 더 많은 감동을 전해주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 씨는 단순한 무대 위의 아티스트가 아닌 팬들과 함께 호흡하는 진정성 있는 스타로 자리매김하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하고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는 계기가 되기를 모두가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에게 흥미롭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여러분의 성원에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매번 새로운 영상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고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이 여정이 즐겁고 행복합니다. 여러분의 댓글과 응원 덕분에 저도 성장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욱 발전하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처럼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공유할 때마다 여러분의 반응을 보는 것이 무척이나 설레고 기대됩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소중한 댓글과 응원, 그리고 사랑이 저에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제게는 무척 특별하고 귀한 보물 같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어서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길 바라고, 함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에 조금이나마 재미와 의미를 더해드렸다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이 여러분에게 그런 작은 기쁨이 되길 바라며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더욱 재미있고 감동을 줄 수 있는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새로운 콘텐츠로 찾아뵐 때마다 여러분이 기대할 만한 주제와 스토리로 꾸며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에 힘입어 더욱 멋진 영상을 만들어 나갈 테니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거나 하고 싶은 주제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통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원하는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항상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끝으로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채널이 성장하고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즐거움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저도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과 오래도록 함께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자주 찾아와 주시고 새로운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빛나고 모든 일에 기쁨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